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한 주 편안하셨습니까? 지난 한 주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의 위대함이 더욱 빛났습니다. 저 종북 주사파 세력과 손잡고 무릎을 꿇은 이명박 대통령 칠십팔 세 고령의 나이로 돌연사를 할 수 있다고 했지요. 그래서, 그래서 보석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칠십 세가 넘은 정치인들은 지금 다 나와야 됩니까? 정치를 하지 않아야 되는 겁니까? 그리고 여러분, 이명박 대통령은 수염은 나는 걸까요? 그런데 육십구 세의 어린, 아니 가녀린 여성의 몸으로서 우리와 타협하지 않고 진실을 밝히려고 감옥에서 투쟁하고 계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진정한 이 시대의 리더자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힘차게 이십일 세기의 여성 리더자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여러분, 정치하는 엄마 그리고 환경단체 다 어디로 갔습니까? 저는 해체된 줄 알았습니다. 아니면 정부 자금 받고 해외 순방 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일부는 저기 있는 것 같네요. 대한민국은 십 일 동안 미세먼지로 난리를 부렸어요. 저도 목이 우리 대표님을 닮아서 건강한데 정말 대구에 살고 있으면서도 힘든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드 배치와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소리를 치는데 우리 그리고 정치하는 엄마들 유치원 삼 법에 대해서는 청와대 국회 정론관에 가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자녀 교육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감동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비겁한 이중인격자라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 자식의 교육에 대해서는 그렇게 이야기하더니 그런데 자식을 생명을 위협하는 미세먼지에 대해서는 왜 모두 입 쳐닫고 있는 겁니까? 그런데 아무런 유해가 없다는 사드 배치에 대해서는 왜 저기서는 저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까? 이들은 우리나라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까? 환경단체들은 과연 누구와 손을 잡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나라 국민을 해치고 있는 문재인 정부와 손잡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문재인을 끌어내려야겠죠? 문재인을 끌어내자!
환경단체와 정치한 엄마와 야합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여러분, 문재인 씨가 십 일이면 내일이죠. 동남아 순방을 간다고 합니다. 뭐하러 가느냐, 뭐하러 가느냐고요? 한강의 기적을 이야기하러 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박정희 지우기를 한다는 이 문재인 정부가, 소득 주도 성장을 한다는 이 문재인 정부가 우리나라 경제를 다 망쳤잖아요. 그런데 지가 어떻게 동남아 가서 한강의 기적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소득 주도 성장을 이야기해서 동남아를 더욱 망치고 그렇게 해서 돌아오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국내 경제를 망치더니 이제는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후진국 그러한 나라에서까지 비웃음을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재인 정부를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문재인 정부를 모두 힘을 합하여 끌어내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문재인을 끌어내자! 환경을 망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우리나라 경제를 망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우리나라 국내외적으로 망신을 시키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제가 목이 쉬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 문재인 정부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 아닙니까? 하늘에서 준 목인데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십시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옆쪽에 녹색당 집회.